풀코스 남성 부문에서는 마라톤 선생님으로 일하는 정석근 씨가
정석근
정석근
정석근 선수가 1위를
우승을
우승을 차지했고.
10km 최고 기록이 44분에서 39분까지 가는데 3주밖에 걸리지 않는다. 자, 뒤쪽 왼쪽에 달리고 있는 윤종하 선수가 그 주인공입니다. 제가 11월에 훈련을 시키고 조별 훈련 한 번과 보강 훈련 두 번을 하고 나서 자세에 많은 변화가 생기면서 주말에 10km 최고 기록에 도전하고 무려 어마어마한 기록을 단축했습니다. 자, 윤종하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훈련을 했기에 이 단기간에 이런 기록을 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종하이고요. 나이는 32살이고 여기 알게 된 계기는 정석근 헬스라이프를 홍보하는, 여기 가입해서 홍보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과 인스타 팔로워여서 그걸 알게 됐습니다. 그분이 10km 기록을 45분, 46분 뛰다가 여기 들어와서 39분 뛰는 걸 보고 저도 여기 꼭 들어오고 싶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음 카페를 통해서 가입을 하게 됐고 저의 10km 최고 기록은 43분 59초였는데
44분이네 거의, 그죠?
네, 여기 들어와서 39분 30초, 3주 만에 39분 30초를 찍어서 너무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예.
제 인생 목표가 서브 3를 한번 달성해보자인데 여기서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는 꼭 서브 3 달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지금 스피드 상으로는 충분히 서브 3가 됩니다.
네,
왜냐면은 3주 만에 그 39분 32초?
35초.
35초.
네,
그 정도면 충분히 서브 3가 되는데, 이제 문제는 장거리예요.
네,
지금 오늘 장거리 하고 있는데 이 장거리를 이제 90일 정도 채 안 남았어요. 그죠?
네,
동아에서 서브 3가 안 되더라도 싱글은 가능하니까 하시고 하나하나 만들어 가시면은 구력이 쌓이면 충분히 서브 3가 될 거예요.
네,
일단은 언덕 훈련 또 열심히 해왔고, 지금 이제 우리가 장거리 이제 평지 훈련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2조 분들 다 따라 뛰면은 이미 이제 목표는 이룬 거라 다름없습니다.
네,
이미 여기 와서 벌써 한 4분에서 거의 5분을 줄인 거니까 목표를 이룬 거라 다름없으니까 재밌게 즐기면서 하다 보면은 서브 3는 따라오게 될 겁니다.
네, 네.
자, 앞으로 최종 목표는 서브 3가 아닌 것 같은데 더 큰 목표를 가지셔도 되는데 목표 또 따로 있나요?
서브 3를 달성하면 249, 239까지 평생 마라톤 즐기면서 제 이름 석자 알리고 싶습니다.
이름 한번 다시 이름 말씀해 주십시오.
제 윤종하입니다.
32이면은 충분합니다.
네.
왜냐하면은 30대부터 저도 운동을 늦게 시작했지만은 그때부터 이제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꼭 원하는 목표 즐기면서 이루기 바랍니다.
네. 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